안녕하세요. 송리단길 필라테스 필라디아입니다. 오늘은 예쁜 어깨 라인을 위한 덤벨 운동 준비했습니다. 운동이 처음이시거나 초보자의 경우 500리터 생수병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동작당 10에서 20회씩 3에서 5세트 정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총 6가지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차렷 자세에서 양손을 어깨 높이로 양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어깨보다 살짝 높게 팔을 들어 올리며 반복합니다. 팔을 양옆으로 길어지듯 움직여주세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잡고 운동해주세요. 목덜미 길게, 정수리는 위로 길어지듯 척추 바로 세워주세요. 두 번째 동작, 서 있는 상태라면 엉덩이 뒤로 빼며 상체를 앞으로 살짝 숙여주세요. 허벅지 옆에 양손은 양 허벅지 앞쪽으로 살짝 이동시켜 팔꿈치도 조금 구부려주세요. 자연스럽게 손등이 비스듬하게 안쪽 방향을 향하게 됩니다. 손등 방향 그대로 밀어내며 양팔을 어깨 높이 정도 들어올리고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때도 양팔 던져내듯 밀어내주세요. 만약 어깨에 통증이 있다면 팔이나 손등 각도를 조정해보세요. 그럼에도 통증이 이어진다면 통증 없는 범위까지 움직이거나 해당 동작은 건너뛰어 주세요. 세 번째 동작, 손등이 정면을 향하게 하고 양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 올립니다. 첫 번째 동작처럼 손등 밀어내며 어깨보다 살짝 높게 들어 올리고 내리기 반복합니다. 귀 어깨 먼 거리 유지, 정면 바라보며 목덜미 길어지도록 어깨가 등 뒤로 내려가듯 팔을 들어 올립니다. 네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에서 시작점은 허벅지 앞입니다. 어깨 높이 정도로 팔을 들어 올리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때도 어깨가 등 뒤로 내려가듯 팔을 들어 올리며 정수리 위로 뽑아지듯 귀 어깨 먼 거리 유지해주세요. 복부 힘 잡아주시고 항상 호흡과 함께 진행해주세요. 다섯 번째 동작, 양 팔꿈치를 구부려 손등이 각 양옆을 향하게 합니다. 양팔을 머리 위로 쭉 올려주세요. 이때도 최대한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양팔을 위로 뻗어 올립니다.
여섯 번째 동작. 다섯 번째 동작의 시작 자세는 동일하되 팔꿈치를 어깨 높이 정도로 들어주세요. 팔꿈치 구부린 채 손등을 옆으로 밀어내고 손바닥이 정면을 바라보면 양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립니다. 이때도 최대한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양팔을 위로 뻗어 올립니다. 총 6가지 동작 20회씩 3에서 5세트 추천드립니다. 전 3세트 진행 후 꺼져 있던 옆 어깨가 살짝 채워졌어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본 동작은 어깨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진행해주세요. 어깨 통증에 대한 재활 필라테스는 필라디아 송리단길 본점에서 레슨 진행 중입니다. 필라디아 레슨 문의는 네이버 톡톡 상담 주세요. 건강하게 운동하며 늘 반짝이는 나날 이어가세요. 항상 응원하며 늘 감사합니다.